쇼펜하우어의 냉철하지만 따뜻한 인생 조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흔에 읽는 쇼펜하우어라는 주제로 철학자 아르투르 쇼펜하우어가 전하는 냉철하지만 따뜻한 인생 조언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흔히 염세주의 철학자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글 속에는 인생의 본질을 꿰뚫는 날카로운 통찰과 삶을 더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한 따뜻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특히 마흔이라는 인생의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의 조언은 더욱 큰 울림을 줍니다. 오늘은 삶의 고통, 인간관계, 행복, 그리고 자기 성장에 대한 쇼펜하우어의 핵심 가르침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삶은 고통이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삶이 고통으로 가득 차 있다고 말했습니다. 욕망을 충족하지 못하면 괴롭고 욕망을 충족하더라도 금세 지루해진다는 것이 그의 통찰이었죠. 그러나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통을 완전히 없애려고 하기보다 고통을 직시하고 그 안에서 배울 것을 배우는 자세를 권했습니다. 고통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어려움을 겪을 때 우리는 그 순간을 회피하기보다 어떻게 극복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고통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욕망을 줄이는 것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원하지 않고 꼭 필요한 것에 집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삶의 지혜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된다. 마흔이라는 시기는 젊은 시절의 열망이 조금씩 희미해지고 현실을 직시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때 삶의 고통을 인정하고 그것을 어떻게 다룰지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적당한 거리와 독립성. 쇼펜하우어는 인간관계에서 지나친 의존이나 기대를 경계하라고 조언합니다. 그는 인간관계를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두 마리의 고슴도치가 추운 날 서로의 체온을 얻기 위해 다가가지만 너무 가까워지면 서로를 찌르게 된다. 이 이야기는 인간관계에서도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친밀해지려고 할 때 그 사람의 단점과 한계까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가까워져 상대에게 의존하거나 서로의 자유를 침해하는 관계는 결국 고통을 가져옵니다. 독립성도 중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타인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서 온다. 누군가에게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기보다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먼저 정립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행복, 단순함 속에서 찾아. 쇼펜하우어는 행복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많은 것을 소유하는 데서 오지 않고 필요한 것을 줄이는 데서 온다. 그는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바라고 소유하려는 욕망에 지배될 때 행복이 멀어진다고 보았습니다. 복잡한 삶을 단순화하세요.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꼭 필요한 것에만 집중하세요. 시간을 가치 있게 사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독서는 가장 값진 시간 사용 중 하나라고 말하며 내면의 성장을 위한 시간을 소중히 여기라고 조언했습니다. 그의 조언은 현대 사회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마흔이라는 나이는 새로운 도전과 욕망보다 지금 내게 주어진 것에서 만족과 행복을 찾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자기 성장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라. 쇼펜하우어는 위대한 사람은 고독 속에서 성장한다고 말했습니다. 고독은 단순히 외로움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신과 깊이 마주하는 시간입니다. 고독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고 삶의 방향을 재정비할 수 있습니다. 남들이 만들어준 기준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 고독은 필수적입니다. 마흔은 스스로의 삶을 선택하는 나이입니다. 이 시기에 고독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속에서 자신만의 가치를 찾으세요. 냉철하지만 따뜻한 쇼펜하우어의 조언. 쇼펜하우어는 삶의 본질을 냉철하게 꿰뚫었지만 그 속에서도 따뜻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삶은 고통으로 가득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성장할 기회이기도 하다. 이 말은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기 위한 용기를 북돋아줍니다. 고통을 피하려고만 하지 말고 그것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세요. 인간관계에서는 서로를 자유롭게 하되 깊은 신뢰를 쌓으세요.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함 속에 있습니다. 고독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것은 자신을 발견하는 최고의 시간이 됩니다. 마흔은 삶의 전환점이자 자신만의 철학과 삶의 방식을 재정비할 시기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조언은 냉정해 보이지만 우리의 삶을 더 깊이 들여다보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위로와 통찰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지혜로운 이야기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